함께 예배 드리는 분들과 마음을 열어서 반가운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세요. 은혜로운 주일 되십시오. 이 시간은 돌밭에 뿌려진 씨앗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신 네 종류의 밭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마음의 유형, 마음의 상태를 네 밭으로 표현해 주셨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강조하시는 초점은 씨를 뿌리는 농부도 아니고 식물의 씨앗도 아닙니다. 씨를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밭의 마음의 상태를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천국은 우리의 마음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또한 천국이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 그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어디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 분들이 죽어서 돌아가셔서 하나님 천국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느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우리 말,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아멘. 하나님 나라는 가장 먼저 우리의 마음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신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에 그 말씀의 씨앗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풍성한 결실을 거둘 수도 있고 전혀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의 마음은 오늘 본문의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빗대어서 표현해보면 범죄하기 전에 아담과 하와의 마음은 옥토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죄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들의 마음은 미움과 시기, 질투와 분노, 욕심과 탐욕으로 그들의 마음에 그것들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본문의 말씀대로 표현하면 아담과 하와의 마음은 죄를 지음으로 딱딱한 길가 밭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옥토였던 그들의 마음이 돌짝밭과 같은 마음, 가시밭과 같은 마음으로 점점점 마음이, 마음밭이 변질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이 가는 대로 가만히 내버려 두면 우리의 마음은 어느새 딱딱한 길가밭이 됩니다. 마음이 가는 대로 가만히 내버려 두면 돌덩이가 가득한 돌짝밭으로 우리의 마음이 변하게 되어집니다. 미움이 일어날 때 미워하면 점점 우리의 마음은 돌짝밭이 돼요. 시기가 일어날 때 내 마음의 시기를 절제하지 못하면 우리의 마음은 점점 가시밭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새 미움, 시기, 비난과 같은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가시밭과 같은 마음으로 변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나의 마음을 내 마음이 가는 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마음을 잘 관리하시고 마음을 잘 가꾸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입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우리 주님의 성령 안에서 우리의 마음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시기를 축원드립니다. 본문 일 절에서 팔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큰 무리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무리들에게 말씀하실 때 그 무리들 안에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다시 예수님께 찾아와서 비유의 말씀이 의미하는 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해석해 주실 것을 예수님께 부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비유의 말씀을 따로 설명해 주시는 내용이 본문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씨 비유는 비유를 들으라. 아멘. 무리에게 네 가지 밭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제자들에게 그 네 가지 밭의 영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그 밭의 의미를 해석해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이 시간은 네 가지 밭 중에서 돌밭, 돌짝밭에 대해서 함께 상고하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돌밭은 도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밭이 돌밭입니까? 그 돌밭의 상태를 본문 오 절에서 육 절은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여러분, 돌밭은 다른 밭이 아니라 흙이 있습니다. 그런데 흙이 어떻다고요? 깊지 않아요. 흙의 두께가 아주 얇은 밭이에요. 집 표면에는 부드러운 흙이 있지만 조금만 그 흙을 파보면 깊이 들어가기도 전에 돌덩이, 이런 자갈들이 가득한 밭이 돌밭이죠. 여러분, 이런 땅에 식물을 심으면 싹을, 싹을 틔우기는 하지만 식물의 뿌리가 흙 속 깊이 들어가는데 돌덩이, 바위와 같은 자갈들이 다 막아요. 여러분, 식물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은, 땅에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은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비교적 괜찮습니다. 하지만 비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고 태풍이 불면 그때부터 뿌리가 흔들리고 뿌리가 뽑히기 시작해요. 평상시 겉보기에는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돌밭도 문제가 없어요. 돌밭도 겉보기는 위에 표면은 부드러운 흙이 있어요. 그런데 뿌리가, 식물의 뿌리가 그 땅 속으로 들어가지 못해요. 이유는 보이지 않는 그 지표면 조금만 내려가면 돌이 가득하거든요. 사람들이 이 돌밭을 볼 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기 때문에 이 돌밭을 볼 때 이렇게 평가합니다. 아, 돌밭임에도 불구하고 표면에 흙이 많으니까 옥토밭인 줄 알아요. 좋은 밭인 줄 알고 착각합니다. 조선시대 때 지어진 용비어천가 이 장을 보면 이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뿌리 깊은 나무는 바람에 아니 흔들림으로 꽃이 좋고 열매가 많으며 샘이 깊은 물은 가뭄에 그치지 아니하므로 내가 이어 바다로 가나니. 나무의 뿌리가 땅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바람이 불고 태풍이 불고 창수가 나도 안전합니다. 뿌리가 그 식물을 잡아줍니다. 하지만 흙이 얇아 뿌리가 깊지 않으면 작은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고 휘청휘청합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좀 더 강한 바람이 오면 결국은 뿌리가 뽑히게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일반적인 자연현상에서 일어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자연현상을 제자들에게 해석해 주심으로 영적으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아멘. 흙이 얕은 돌밭에 마음을 가진 이들은 처음에는 진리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잠시 후면 더 이상 말씀이 마음밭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에 들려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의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이 심겨지기는 심겨지는데 그 심겨진 깊이가 너무 얕은 것이 문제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주 얇게 심겨진 사람들의 마음이 오늘 본문에 의하면 돌밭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에 머물러 있고 마음에 들어가지 않아요. 이것이 돌밭의 마음입니다.
돌짝밭의 마음을 가진 이들도 주일이 되면 주일 예배 드립니다. 남들이 하는 기도 잘 합니다. 봉사도 잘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 깊에, 기, 마음에 뿌리 내리지는 못한 상태예요. 남들이 하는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하고 봉사도 하는데 말씀이 마음에 뿌리 내리지 못했어요. 교회에 출석한 지 한두 해 된 것이 아니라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가끔씩 성경도 읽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설교 말씀을 수십 번, 수백 번 듣지만 중요한 것은 들은 말씀이 마음 깊이 뿌리 내리지 못한 채 반복적으로 그렇게 생활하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관한 지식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의 마음속에 자리 잡지 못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성경에 관한 정보가 부족하거나 암송 구절이 부족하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들 마음속에 자리 잡지 못했다는 것을 돌밭의 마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돌짝밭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인생을 이끌어가지 못해요. 돌밭의 마음은 자신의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자신의 인간적인 생각, 자신의 인간적인 감정이 자신의 삶을 이끌어가요. 이것이 바로 돌밭의 마음이죠. 교회에 출석한 지 수년, 수십 년이 흘렀지만 그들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과는 거리가 멉니다. 하나님의 말씀 따로, 내가 살아가는 방식 따로 이렇게 되는 거죠. 출애굽기 십오 장에 보면 홍해를 가르시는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게 되어져요. 여러분, 생각지도 못한 그 넘실대는 홍해 바다가 동풍이 확 하나님께서 불으셔서 하루아침에 바싹 마른 땅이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로 인하여 구원을 받고, 그 구원을 받고 난 뒤에 여인들과 여인들은 소고를 가지고 북을 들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그러나 사흘 길을 가서 마라의 썬물 앞에 당도하자 그들의 태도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체험을 한 지 삼 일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입술 속에는 불평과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해요. 여러분, 왜 그런 반응을 하게 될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광야길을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뿌리 내리지 못한 거예요. 순간순간 반응을 할 뿐이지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뿌리 내리지 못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이 좋으면 감사하고 나쁘면 원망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없어요. 다 잃어버렸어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도 삼 일 만에 돌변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신실한 말씀이 그 사람의 마음을 잡지 못해요. 내가 원하는 일이 잘 되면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심히 즐거워하고 기뻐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수고를 하고 내가 손해를 보고 내가 피해를 보고 내가 고난을 당하면 쉽게 마음이 요동쳐요. 쉽게 마음이 가라앉아 있던 상처들이 막 올라오면서 쉽게 불평하고 마음이 마음 중심이 흔들리게 되면서 원망을 쏟아내기 시작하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마음에 뿌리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분들의 심령을 사로잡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심령을 붙들어주지 못해요. 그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얕게 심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이든지 뿌리가 깊으면 힘을 발휘해요. 여러분, 나무가, 나무가 뿌리가 깊이 내리면 비바람이 치고 강풍이 불 때 무엇이 그 나무를 붙잡아 줍니까? 뿌리가 붙잡아 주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박혀 있으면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무엇이 우리의 인생을 붙잡아 줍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붙잡아 줘요. 할렐루야. 그런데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얕게 심겨진 거예요. 그럴 때 바로 내 인생에 하나님 때문에 어떤 것을 수고하고 원망 들을 일이 있으면 그 말씀이 나를 붙잡아 주지 못하고 말씀이 너무 얕기 때문에 내 인생이 휘청휘청하는 거예요. 내 중심밭이 휘청휘청하면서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에 뿌리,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하는 요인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오늘 본문이 구체적으로 기록해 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성경 전체의 가르침과 교훈을 고려하면 하나님보다 자기 자신을 더 사랑하는 자기 애가 하나님 말씀을 막아요. 죄성에 물든 자신의 자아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밭에 뿌리 내리도록 하는 그것을 방해해요. 나의 죄, 죄가 물든 죄가 있는 죄성이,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기 애가 나의 아집과 고집, 나의 교만한, 교만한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밭에 뿌리 내리지 못하도록 하는 돌덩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과거에 받은 상처, 썬뿌리가 우리의 마음밭에 말씀의 씨앗이 뿌리 내리지도록 못하고 하는 큰 바위, 돌덩이 같은 자갈 역할을 우리 마음에서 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그 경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인간적인 내 생각이 일치할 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경우는 내가 내린 결론과 하나님께서 내린 결론이 같을 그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런 분들은 겉보기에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실상은 말씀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생각을 내 마음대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무관한 선택, 기준을 내 마음대로 세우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입술로는 하나님을 섬긴다고 고백하죠. 그러면서 내 생각과 하나님 생각이 일치할 때 그때는 순종하니까 아, 하나님 말씀 순종했나 보다. 아닙니다. 누구 마음대로 합니까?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가 세운 기준대로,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때만 하는 거죠. 여러분, 천구백팔십팔 년에 발매된 시인과 촌장 그 가수들 팀 안에 삼 집 앨범에 보면 이런 노래 가사, 노래가 있습니다. 가시나무새. 그 노래 가사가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돌밭의 마음을 잘 표현해줘요. 가사가 이렇습니다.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당신의 쉴 곳 없네. 내 속엔 헛된 바램들로 당신의 편할 곳 없네. 내 속엔 내가 어쩔 수 없는 어두움, 당신의 쉴 자리를 뺏고, 내 속엔 내가 이길 수 없는 슬픔, 무거운 짐으로 남아 나의 작은 예수가 거리에 서 있네. 먼 길을 걸어왔을 나의 옛 친구여. 제가 노래를 잘 부르면 불러드릴 것 같은데 노래를 잘 못 부르니까. 여러분, 내 속에 누가 많습니까? 내가 너무 많은 거예요. 내 속에 내 생각이 너무 많아요. 내 속에 나의 의가 너무 많은 거예요. 내 속에 내가 기준을 세우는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주로 모셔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내 속에 내가 너무 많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뿌리 내릴 자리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 안에 설 공간이 없는 거예요. 내가 너무 많아요. 평안할 때는 돌짝밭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하지만 강풍이 불고 비바람이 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그 사람의 신앙이 뿌리채 흔들리고 더 심한 강풍이 불면 그때는 뿌리를 땅, 땅 위로 드러내면서 뿌리가 뽑혀요.
왜 그렇습니까? 뿌리를 너무 얕게 내려서 그래요. 뿌리를 얕게 내린 이유는 내 속에 내 생각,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내 생각이 너무 많아요. 그것이 자갈처럼 있어서 큰 돌밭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심겨지지 않도록 막아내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표면은 돌밭도 부드러운 흙이에요. 그런데 언뜻 보면 옥토처럼 보이는 것이 돌밭이에요. 그런데 조금만 호미를 파보면 자갈이 너무 많은 거예요. 식물이 뿌리를 내리지 못해요. 뿌리가 뽑힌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를 출석하지 않는다는 그 의미 이상입니다. 하나님 말씀 대신 교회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쫓는 것이 믿음의 뿌리가 뽑힌 거예요. 뿌리가 뽑힌다는 것은 교회의 장기 결석자를 의미하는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의심하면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늘 타협하면서 하나님 말씀과 내 인생 사이에서 늘 절충하면서 세상을 쫓아요. 한 발은 교회, 한 발은 세상을 하면서 마음은 세상에 가 있어요. 그래서 늘 세상에 대해서 목말라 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절망 가운데 주님께 기도하기보다는 세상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기쁨, 구원의 기쁨, 기도하는 즐거움을 다 잃어버리는 것이 뿌리채 뽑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뿌리채 뽑힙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가, 우리 마음에 들어오는 말씀의 깊이가 너무 얕고 뿌리가 깊지 못해요. 그래서 조금만 마음이 상하면 신앙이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아, 교회 안 나가야 되겠어. 아, 봉사 안 해야 되겠어. 아, 안 되겠어. 신앙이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왜요? 뿌리가 너무 얕아요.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기억하십시다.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도 싹은 틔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싹이 자라서 줄기도 냅니다. 하지만 정작 농부 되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는 없어요. 싹도 틔우고 줄기도 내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는 하나도 없어요. 왜요? 땅으로부터 오는 영양분을 빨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뿌리 내리도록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 움직이도록 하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듣고만 흘리는 것이 아니라 들은 말씀이 내 가슴 속에 들어와서 그 말씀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것이 필요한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반복해서 마음을 쏟아서 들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것을 확신하시고 사랑하십시오. 바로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뿌리 내리기를 시작합니다.
신명기 육 장 육 절입니다. 우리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아멘. 말씀을 마음에 새기라는 것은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뿌리 내리게 하라. 여러분, 말씀이 마음에 새겨지고 뿌리 내리면 어떻습니까? 비가 와도 지워지지 않아요. 바람이 불어도 지워지지 않아요. 세월이 오래 가도 지워지지 않아요. 고무판에 깊이 조각칼로 있으면 수십 년이 지나도 안 지워져요. 우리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시월 이십육일 함께 교회 가는 날을 위해서 온 성도들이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를 했습니다. 정말 많은 교우님들께서 오셨고 힘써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했습니다. 마지막 날 금요일 새벽에는 특별히 차상록 교우님께서 귀한 은혜 나눔을 해주셨습니다. 우리 차상록 성도님께서는 작년 함께 교회 가는 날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처음 오셨고 그 이후부터 줄곧 신앙생활 하고 계십니다. 본격적으로 신앙생활 한 지는 일 년밖에 되지 않은 겁니다. 어느 한 날은 차 성도님의 꿈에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한 분이 나타나서는 인생의 두 갈래 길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 성도님께 어느 길을 갈 건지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한쪽 길은 영원한 생명의 길이고 한쪽 길은 영원한 멸망의 길이었습니다. 그 꿈을 꾸기 전 차상록 성도님께서는 주일 예배에 빠짐없이 참석하시고 설교 말씀도 잘 들으려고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설교 말씀을 잘 들으려고 노력하는데 자신도 모르게 설교 말씀에 대해서 반신반의하는 생각이 쑥쑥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마음에 뿌리 내리지 못하고 반신반의하는 생각이 자꾸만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살아온 성도님의 인생의 지식, 인생의 경험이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는 걸림돌, 방해 요인이 되었던 거죠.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그 꿈을 꾸고 난 그 다음 주일부터는 짙은 안개가 순식간에 가려지듯이 그 주일부터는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거부감 없이 그냥 쑥쑥 받아들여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까지 뿌리 내리기 시작했다는 거죠.
정말 신기한 경험을 하셨고 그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고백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돌짝밭과 같은 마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 깊이 들어가지 않는 마음이 돌짝밭의 마음이에요. 말씀이 들리고 듣기는 하지만 귀로만 들을 뿐이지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에 뿌리 내리지 못하는 것이 돌짝밭의 치명적인 문제죠. 하나님의 말씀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깊이가 너무 얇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는 겁니다. 돌짝밭은 겉보기는 옥토처럼 보입니다. 왜? 눈에 보이는 것은 부드러운 흙이 덮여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의 마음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조금만 불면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고민이 많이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혹 우리의 마음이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내 마음이 돌짝밭 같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실망하거나 좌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옥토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은혜 받으면 길가밭도 옥토로 변하는 줄 믿습니다. 은혜 받으면 돌짝밭도 옥토로 바뀌어요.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돌덩이를 제거해 주시고 마침내는 풍성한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인생이 다 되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듣는 것으로 그치지 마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 밭에 심겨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깊이 심겨지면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줘요. 말씀이 깊이 심겨지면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갑니다. 내 생각이 이끌어, 내 삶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이끌어가시는 복된 인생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